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사는 여기는 커다란 산이랑 넓은 들판, 그리고 반짝반짝 바다가 있는 마을이에요. 우리 마을은 병원이 너무 멀어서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기 힘들대요. 그런데 우리 마을에 엄청 커다란 버스가 도착했어요. 어떤 버스냐고요? 바로 닥터자일리톨 버스예요. 닥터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이 커다란 버스에서 진짜 치과 치료를 해준대요. 버스 앞에서 큰 인형이 반갑게 인사해줘서 너무 좋았어요. 버스 안에는 진짜 치과가 있었어요. 친구들이 먼저 치료를 받고 있어서 저는 기다렸는데 너무 떨렸어요. 치과는 항상 조금 무섭지만 친절한 선생님 덕분에 안 아프게 치료를 받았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닥터자일리톨 버스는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롯데자일리톨이 함께하여 대한민국 전국 산간벽지와 소외계층을 찾아가는 무료 이동 치과 진료버스입니다.
치과 치료가 끝나고 이가 제일 깨끗한 친구들은 번치상도 받았어요. 그리고 선생님과 이를 바르게 닦는 방법도 배우고 교육 중간에 퀴즈를 맞췄더니 짜잔! 선물도 받았어요. 재밌고 기분도 최고였어요. 제가 선생님께 감사 쪽지를 드렸더니 과자를 엄청 많이 주셨어요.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용기를 내어 치과 진료를 받는 모습을 볼 때마다 큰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 캠페인이 아이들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길 바라며 앞으로도 건강한 미소를 위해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치아가 건강한 대한민국, 닥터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의 의료 소외 지역을 찾아가기 위해 닥터자일리톨 버스가 첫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백삼십팔 회가 넘는 진료를 진행하며 천삼백십오 명의 의료진이 참여해 칠천삼백칠십일 명의 이웃들에게 건강한 미소를 선물했습니다. 닥터자일리톨 버스가 달려온 거리만 무려 삼만 칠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 광주 소아자매원에서 시작해 제주도의 작은 초등학교, 연평도 해병대까지 닥터자일리톨 버스는 치과 진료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전한 따뜻한 나눔은 미소와 진심 가득한 메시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달려온 버스는 점점 노후화되었고 더 나은 진료 환경이 필요해졌습니다.
저는 닥터자일리톨 버스를 운행하고 있는 정용우입니다. 오랜 시간 버스를 운행하여 익숙했지만 차량이 노후되어 진료 중 고장이나 애를 먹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대한민국 곳곳을 달리며 나눔을 전해온 닥터 자일리톨 버스. 더 많은 나눔을 전달하기 위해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달립니다. 더 넓어진 공간, 향상된 장비, 그리고 더욱 안전한 진료 환경까지 최신 치과 장비와 휠체어 리프트를 갖춘 시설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십 년 동안 함께했던 이 버스를 보내고 올해는 새롭게 단장하여 최신설 시설에 보다 편안하고 수준 높은 진료를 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닥터 자일리톨 버스는 계속 달려집니다.
새로운 닥터 자일리톨 버스와 함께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
치아가 건강한 대한민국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은 롯데웰푸드의 대표적인 의료지원 씨에스알 활동입니다. 이 캠페인은 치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롯데 자일리톨의 판매 수익금 일부를 지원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은 주로 치과 접근이 어려운 의료 소외 지역을 찾아가며 초등학교 및 군부대, 다양한 사회복지단체 등에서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방문 시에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구강보건교육과 장학금 지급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롯데웰푸드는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을 통해 치아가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국민과 함께하는 치과의사, 치과의사와 함께하는 대한치과의사협회라는 슬로건으로 국민구강보건 발전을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해 대한민국 국민구강보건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롯데웰푸드가 함께 대한민국 국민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 뜻깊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이 더 널리 알려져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닥터 자일리톨 버스 덕분에 우리 마을의 웃음이 엄청 많아졌어요. 앞으로도 더더 많은 사람들을 웃게 해주세요. 닥터 자일리톨 버스 감사합니다. 치아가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닥터 자일리톨 버스는 계속 달립니다. 이 캠페인은 롯데웰푸드와 대한치과의사협회가 함께합니다.